안녕하세요. 치트키보다 빠른 책트키입니다.
만일 당신이 헌팅을 하러 갔는데 여성의 구두놀이가 중단되고 구두를 바로 신는다면, 더 나아가 몸을 살짝 돌리고 자신의 핸드백을 집어든다면 당신은 구십칠 퍼센트 확률로 요즘같이 삭막하고 이기적인 세상에 사회적 가면을 쓰고 가식적인 말만 하는 사람의 진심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또 그 사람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진심인 건지 가식인 건지 알 수가 없어 답답합니다. 표정이나 행동에서 약간의 진심이 드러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긴가민가 헷갈립니다. 특히 형사 콜롬보처럼 몇 번 쓱 보고 다 알아차리는 눈치 빠른 사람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상대방의 속마음을 간파하는 걸까요? 답은 사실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진실을 말하고 의식적으로 거짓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뇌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리고 이 뇌만 잘 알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아주 쉽게 얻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미국의 뇌과학자 폴 맥클린은 인간의 뇌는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영장류의 뇌로 구성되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사람들은 보통 뇌가 하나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뇌는 세 종류로 나뉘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당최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기본적인 생명 활동을 담당하는 뇌를 파충류의 뇌, 뇌간이라고 부릅니다. 둘째, 기쁨, 슬픔, 사랑 등 희로애락의 감정을 느끼는 뇌를 뇌변 연계, 감정의 뇌라고 하고요. 셋째, 계산하고 분석하고 해석하고 직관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뇌를 신피질 생각의 뇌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건 감정의 뇌와 이성적인 뇌입니다. 감정의 뇌는 무의식적인 표정과 행동을 통해 나도 모르게 솔직함, 즉 진실을 말하게 되고, 이성적인 뇌는 생각을 통해 의식적으로 거짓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상대방의 심리를 꿰뚫어 볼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감정의 뇌를 통해 행동하는 무의식적인 표정과 행동을 집중적으로 관찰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같이 평범한 일반인이 말로 언변을 늘어놓으며 거짓말을 능수능란하게 잘하는 사람을 잡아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숙련된 수사관이어도 실험에서 거짓말을 맞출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니, 윙? 오십일 퍼센트? 일반인이 말만 듣고 진실인지 거짓인지 구분하는 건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프로파일러, 에프비아이가 아니더라도 몇 가지 심리 스킬을 통해 간단하게 사람의 행동을 읽어낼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바로 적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아주 유용하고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이 심리기법을 알기 전까지만 해도 상대방의 숨겨진 의도나 마음을 읽을 수가 없어 면접 시 질문에 대한 엉뚱한 대답을 하거나 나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이성에게 괜한 삽질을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행동심리학을 통해 면접을 보는 곳마다 적절한 행동을 취함으로써 보는 곳마다 면접에 합격할 수 있었고 연봉 협상을 하거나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 중 나에게 호감 있는 이성이 누군지 알므로써 보다 높은 확률로 애프터 만남까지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것들이 가능했을까요? 상대방의 표정과 행동을 읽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어떤 협상의 자리를 가져야 하거나 누군가와의 인간관계를 더 좋게 풍요롭게 하고 싶다면, 혹은 앞으로 그렇게 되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새로운 안경을 얻게 되실 겁니다.
이큐 감성지능의 저자이자 세계적인 심리학자 데니얼 골먼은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을 효과적으로 읽고 해석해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더 큰 성공을 누린다는 것을 이미 오래전에 증명해냈습니다. 첫 번째, 거짓말이 의심된다고 상대방의 눈을 보지 마세요. 동공의 크기를 일반인들은 관찰할 수 없습니다. 눈을 피한다고 해서 무조건 거짓말은 아니죠. 이때는 오히려 상대방의 목을 봐야 합니다. 에프비아이 행동의 심리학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혹시 상대방이 목걸이를 만지작거리거나 쇄골 중앙에 움푹 파인 곳을 가리는 행동을 했다면 그 사람은 지금 불안하고 괴롭고 무섭고 두렵다는 뜻입니다. 천돌이라고 불리는 쇄골 중앙에 움푹 파인 곳을 만지는 행동이 이러한 두려움과 걱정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행동만으로 상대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하지만 비슷한 질문에 같은 행동을 한다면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은 초조할 때 이러한 행동이 대표적으로 나타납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목을 만지거나 얼굴을 쓰다듬거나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립니다. 이 행동들은 거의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뇌가 자신을 진정시켜달라며 메시지를 보내면 손은 즉각적으로 반응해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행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마를 문지르는 것은 보통 그 사람이 뭔가와 씨름하고 있거나 심한 불편함을 애써 무시하고자 함을 보여주는 표시입니다. 또 볼이나 얼굴에 손을 댔다면 초조하거나 화가 났거나 걱정될 때 진정시키는 중이라고 봐야 합니다. 담배를 피는 사람이라면 스트레스 때문에 담배를 더 피우게 됩니다. 만약 껌을 씹는다면요? 더욱 빨리 씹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뇌는 진정 효과가 있는 엔도르핀이라는 신경호르몬을 방출하기 위해 자극할 만한 무언가를 몸에 요구하고 몸은 진정시키는 행동으로 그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뇌는 진정이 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면서 얼굴이나 이마, 목을 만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저에게 속마음을 읽혀 불편함을 느끼 즉 사람은 누구나 어려운 질문, 난처한 상황, 스트레스 등 부정적인 자극을 받게 되면 얼굴, 머리, 목, 어깨, 팔, 손, 다리에 손을 댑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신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세 번째, 사랑에 빠졌을 때 다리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혹시 테이블 아래에서 남녀가 서로의 발을 가지고 장난을 하거나 수영장에서 왜 그렇게 다리 접촉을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것은 두 가지 현상과 관련이 깊습니다. 첫째, 다리뿐 아니라 신체 일부분이 테이블 아래나 물속, 이불 속으로 들어가 시야에서 벗어나면 마음에서도 사라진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많은 수영장이나 식당에서 하는 애정행각은 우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둘째, 발에도 성감대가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발에는 실제로 성적 감각과 뇌의 한 영역에서 끝나는 경로까지 엄청난 수의 감각 수용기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남녀가 서로 발장난을 하는 이유는 기분도 좋고 성적으로도 자극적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반대로 좋아하지 않거나 가깝지 않은 사람과 우연치 않게 발이 닿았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화들짝 놀라 즉시 발을 떼게 됩니다. 기분도 별로고요. 실제로 관계가 약해지는 커플이 놓치는 신호 중 하나가 발의 접촉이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여성은 특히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느끼면 종종 자신의 구두를 만지작거리거나 발가락 끝에 구두를 걸고 흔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불편함을 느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상태에서 재빨리 행동을 멈추게 됩니다. 만일 남자분들이 헌팅을 하러 갔는데 여성의 구두놀이가 중단되고 구두를 바로 신는다면, 더 나아가 몸을 살짝 돌리고 자신의 핸드백을 집어든다면 안타깝지만 당신은 잘린 겁니다.
그렇다면 다리를 꼬는 건 어떨까요? 이때는 다리의 교차 방향이 중요합니다. 만약 관계가 좋다면 교차한 다리의 가장 윗부분이 상대방 쪽을 향하게 됩니다. 반대로 마음에 들지 않거나 주제가 별로다 싶으면 다리 위치를 바꿔 장벽이 되게 합니다. 만약 서로 앉은 사람들의 다리 교차 방식이 닮았다면 이는 조화로운 관계로 봐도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것을 알아채려면 발을 보세요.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넘기는 것 중 하나가 상대방의 발의 방향입니다. 중고등학생 때 점심시간 일 분을 남겨두고 책상 밖으로 다리를 빼놓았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인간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향해 방향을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발의 방향만으로 우리는 그 사람이 나를 만나서 기쁜지 아니면 그 자리를 뜨길 원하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대화하고 있는 두 사람에게 다가가 안녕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그들의 발이 몸과 함께 당신을 받아들이면 진심으로 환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발은 움직이지 않고 인사하기 위해 몸만 살짝 비틀어서 네 안녕하세요 라고 했다면 당신이 끼어드는 걸 원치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만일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그 사람이 발의 방향을 바꾼다면 지금 있는 곳으로부터 거리를 두고자 하는 이탈 신호로 봐야 합니다. 두 사람이 대화할 때는 보통 발가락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헌데 한 발의 방향이 출구 쪽을 향하고 있다면 당신을 떠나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람의 몸이 당신을 향하고 있을지라도 발은 도망가고 싶은 변연계 뇌의 욕구와 욕망을 정직하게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헌팅을 하러 갔는데 상대방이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서둘러 대화를 마무리하세요. 죄송한 말이지만 이미 망했으면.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보너스를 드리겠습니다. 본인에게 쓸 수 있는 심리 필살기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당장, 아니 지금 당장 써보세요. 효과가 확실할 겁니다. 연설가나 영업직, 취업 면접이나 피티를 해야 할 때 또는 갑자기 자신감을 끌어올려야 할 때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간단한 손 동작이 있습니다. 특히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자신감으로 하는 행동이기도 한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가락 끝을 서로 닿게 해서 손으로 첨탑 모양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자신감에 대한 가장 강력한 표현입니다. 특히 남성들이 가슴 높이에서 하는 이 손의 모양은 상대방이 느끼기에 더 눈에 잘 띄고 강력하게 느껴지는 심리가 작용됩니다. 설득력이 있는 말을 해야 할 때 이 손가락 끝을 서로 닿게 하는 행동을 추가해서 해보세요. 아마 엄청난 효과를 보게 되실 겁니다. 정말입니다.